나쁘진 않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어, 꽤 괜찮은데?
가방은 못 들어가?
모르겠네. 아, 저희 이거 탈 거예요. 어, 올라간다. 빨리 내려와야지 재밌어.
재밌던데?
추천.
늘 보이던 분들이 아닌데?
여기는 왼쪽은 두타산, 오른쪽은 청목산이고요. 하면 스님이 욕심을 내려놓다 수행을 하다.
되게 재밌어요.
아, 그럴 것 같더라고요.
음.
비포장 루지여서 되게 재밌어요. 보지 마세요.
옥수수.
저 먹을 거예요.
사편 있는 줄 알고. 옥수수.
두 개를 줬어요.
아,
근데 리뷰를 쓸 때 나쁘게 쓰냐고. 그리고 나니까 줄 서더라고. 한 딱 육 개월 지나니까.
헉?
손수건 마케팅이네. 거기 많이 나오던데.
오늘가 거기를 지금 안 올라갔다 온 거잖아. 십이, 이십팔만 삼천 평을 하나도 안 보고 온 거잖아.
네.
그 주차장만 보고 왔네.
주차장.
네, 진짜.
그래서 어디 가서 별유천지 갔다 왔단 말 하지 마.
아, 진짜 웃기다.
나도 참. 친구 잘 만나.
그래, <laughs> 맞아.
아, 자매예요.
아, 자매.
자매야?
네.
네.
근데 왜 이렇게 안 닮았지?
네.
안 닮았죠?
너무 근데 좋다. 자매가 그렇게 다니면 친구처럼
처럼 너무 좋잖아. 싸울 땐 싸워도 감천강을 나오면 여기 동해바다랑 연결되는 길이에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포. 저희 이거 먹으러 왔어요.
우리
응.
객지에서 왔어요.
서울에서 왔어요.
그래, 어쩐지 동해 분들이 하나도 아니다. 다 또더라. 옷도 스타일도 그렇고 여기 아저씨하고 옷 입는 게 영 아니다 갖고 옷 입는 게 틀려.
그래요? <laughs>
뜨겁게 먹어야지.
만난 것 같아. 카라멜스테이션. 오. 보자. <laughs> 썸네일이다. <laughs> 좋다. 너무 좋다. 오, 허브 맛 엄청 세다. 칼국수 어쩌면 좋아? 응? 여기 너무 좋다. 내 스타일이야. 어, 오이같이 나오네. 귀여운데? <laughs> 또 사러 왔어. 부자 되자. 당첨되자. 아자 아자. 여기서 시티투어버스 타고 망상해변에 갈 거예요.
다른 지역에서 오시는 분들은 모르니까 평안 왔다가 오히려 사고가 나는 거죠. 그래서 어,
와, 동해에서 이렇게 된 기찻길을 볼 줄은 몰랐네. 너무 예뻐. 시원하다. 응. 갑자기 사람들 많이 들어가는 거 보니까 들어가고 싶어.
막 들어가고 싶어?
아, 귀엽다. 안녕하세요. 우와. 오, 두 가지만.
콜라보 해가지고 세트로 나와 있는 거예요.
<laughs> 너무 역광이다. 아.
우리 친구 같나 봐.
그러니까. 헌팅 당했어요. <laughs> 두 분이서 오셨어요?
막,
저 너무 떨려서 맥주 마시고 왔거든요. 아, 네. <laughs> 여기 너무 좋아.
그러니까. 응.
아이고. 아니? 오.
응?
와.
여기 사람이 별로 없.
아, 여기서 놀았어야 됐네.
어머.
어, 날씨가 좀만 더 좋았으면 예뻤겠다.
음, 근데 그랬으면 우리 너무 뜨거웠을걸?
그렇겠지? 와, 여기 예쁘다.
너무 좋다. 와, 꽉 찬 거 아니야?
이야.
주류, 조개구이.
다 수공예로 직접 만든 거예요.
음.
이런 건 소재가 뭐예요?
얘네는 레진이고요. 요거는 서지컬이에요.
어, 조개 귀엽다. 이야. 뷰가 엄청 좋은 포차잖아.
수육국밥.
오, 핫플인다, 핫플.
도째비가 너무 귀여워.
아, 이버구이가 되어 있네.
이버구이가 됐어.
이버구이네. 이버구이.
우리의 저녁 식사 장소.
왜 이렇게 배터리가 많이 있어?
원래 아이폰은 일, 이에서 제일 오래 가잖아. 졸려요.
약간 찌개 같은 거 있으면 좋은데.
음.
이거 미역국?
고춧가루 미역. 맛있어?
응.
역시 기사 식당은 틀리다. 음. 음, 이거 맛있어. 살아나고 있어. 미역국 맛있어? 된장 미역국 고춧가루.
응.